가수 장민호님이 매주 고정으로 출연하고 계시는 TVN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 골프왕 시즌4. 저번 골프왕4의 황금 골프공의 주인공이 장민호님으로 결정되어 민트로서 너무도 기뻤는데요. 바로 내일 11일 일요일 방송되는 골프왕4에는 이번에도 새로운 게스트분들이 출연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11일 방송될 골프왕4에 출연하실 게스트는 바로 김광규님과 김원효님, 그리고 금잔디님이라고 하는데요. 특히나 뉴스기사에 따르면 이번 골프왕4 게스트는 장민호님의 부름을 받아 출연했다고 알려져 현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장민호님과 함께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한 가수 금잔디님의 출연이 이번에도 역시 화제가 되고 있기도 한데요. 장민호님께서 방송에 나와 말씀하셨듯이 금잔디님께 트롯 가수 데뷔 초 여러 도움을 받아 감사한 마음을 아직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또한 친한 오빠 동생 사이이기에 이번 골프왕4 게스트에 장민호님이 뉴스기사에 나온 것처럼 초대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내일 방송될 골프왕4도 또 어떤 재미를 안겨줄지 벌써부터 너무 궁금한데요. 장민호님의 맹활약 이번에도 기대하겠습니다.